네, 몸쓸것들 비하인드 최종편입니다. 네.
아쉽다.
네, 오늘 결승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와, 누구지 궁금하네, 결승자가. 결승자 아세요?
저는 아주 가서 했으니까 제가 제가 찍었으니까.
어. 누가 됐을 것 같아요, 우승자가? 누가 됐을 것 같아요, 우승자가?
남경진? 남경진?
이야, 방송인 다 됐어. 지가 우승했으면. 어차피 이거 방송 나온 다음에 비하인드 올라가는데 뭘.
아, 맞네, 맞네, 맞네. 제가 우승했어요.
자, 근데 거의 뭐 역대급 경기였어요.
맞아요.
자, 어떤 경기가 있었는지 자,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마지막 챌린지 주제는 황금,
와, 황금 티켓의 힘.
이야, 야, 정말 많은 미션이 있었죠.
야, 진짜 저렇게 많이 했어?
어, 와. 야, 물 푸는 것부터 해가지고 귀신. 야, 저 제작진들도 대단해요.
저는 아이디어를 냈다고 난 대단하다 생각해.
네. 우승입니다!
거기 골든 티켓.
첫 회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황금 티켓을 모으셨잖아요.
네.
오늘은 모든 미션에서 황금 티켓을
오, 대방출. 아, 이분들도 피지컬이 장난 아니죠?
누가 봐도 내 파트너는 누군 줄 알겠다.
야, 나 깜짝 놀랐어. 진영이 형이 나 세상에 제일 큰 줄 알았는데.
저 옆에 있으면 애기돼요.
아, 연기하다가 만난 거예요, 규호 씨는?
사 년 전에 연기하다 그게 한 번 연기했는데 만났는데 지금까지 잘 지내고.
오, 쭉 친하게 지내고 있는 거예요?
네, 사람이 너무 좋아요.
근데 그, 그때 친구 특집 왔을 때는 왜 이렇게 싫어했어요?
진실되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어. 야, 내 친구 누군 줄 아나? 이규호다, 이규호. 어떻게 이기로 어떻게 해. 나한테 했어요, 안 했어요?
규호 씨 보지 마세요. <laughs>
아니, 이거 봐, 이거 벌써부터 불리하다고 이제.
사실인데요.
맞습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데요. 아, 첫 번째 주자 이규호.
야, 우리 규호 씨. 다들 기대를 안 했어요.
맞아요.
진짜 안 했어요. 저, 죄송한데 저도 안 했어요.
예.
준비!
힘들어요, 저기.
어, 이거 기억력도 필요해.
네.
머리도 좋아야 된단 말이야.
어, 뭐야?
유연해, 또 몸이. 몸이 가볍고 유연해.
아니, 가벼워요?
웃는다. 진영이 형 이제 웃는다.
와, 이거 진짜 잘했어요, 진짜.
조진형 봐봐, 조진형. <laughs> 신나가지고, 좋아가지고 저거. 어?
가자! 가자! 잠깐만. 이거! Yes!
조진형.
아, 일단 키가 너무 커가지고.
맞아.
자, 이걸 어떻게
나 자신 있었어요, 지금.
어, 저 자신 있었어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오! 오! 오!
이규호, 이규호.
야, 힘세.
먹어야 돼. 소리 내야 돼.
일단 먹어야 돼. 와! 아니, 아니, 해야죠. 아니, 먹었잖아요.
조진형 계속 씹고 있어. 오물오물 거리고.
자, 오! 아! 아, 두 개.
집중은 또 하나밖에 못해요, 내가. 두 개를 연달아 못하겠다.
저 봐봐요. 힘만 계속 쓰고 있어요.
아니, 왜 자꾸 이거 마셔? 언제가 들고 있잖아요, 지금 안 먹었어요.
아! 조진형이 문제예요. 이 사람만 계속 먹이고 들고 있잖아요, 지금. 아! 자, 조진형이 못 먹습니다. 알을 안 해요.
너무 잘 드시더라고요, 저.
알을 안 해.
밥 물어 온 것더라고요, 보니까.
아, 뭐야 이게?
아니, 왜 이렇게 못 먹는 거예요?
옛날부터 엄마가 음식 꼭꼭 씹어 먹으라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얹힌다고.
자, 아홉 개. 와, 이게 끝까지. 자, 서로 아무 끝이에요.
아우, 끝이. 아우 누르면 돼요.
아, 아, 누르세요. 자, 누르세요. 자, 일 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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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누르세요.
아니, 아니 입에 입에 있어, 입에 있어.
없어.
조진형 입에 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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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여기서 또 거짓말을 했어.
있어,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이거를 여기다 혀 밑에다 숨겼더라고, 떡을. 떡을 숨겨, 아, 이렇게 하더라고.
아, 진짜.
최종 우승자가 결판이 납니다. 자, 오늘의 결승전 마선호 팀 대 조진형 팀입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아, 이때 뽑는 것도
운이 있어야 돼. 또 운이니까.
진짜 일 킬로그램 차이가 많이 나.
일 킬로그램 차이는 엄청나는 거지.
노란색 몇 킬로입니까? 오, 육 킬로그램 괜찮아요.
어, 나쁘지 않아.
몇 킬로인데?
요까지 좋아, 요까지 좋았어, 요까지 좋았어.
팔 킬로그램.
와.
뭐야?
팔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오, 예.
오이에 누구야? 에이, 아무리도 그래도 그렇지. 그거를 좀 모른 척하게 그렇게 해야지, 그거를.
앞으로 나란히.
와.
근데 진영이 형도 그렇지만 선호 형도 봐봐. 이 형도 이를 갈았어. 어. 눈빛 달라지잖아, 진영이가. 저도 처음 봤다니까, 저런 눈빛을.
터도 진지해, 지금. 까루도 진지하고 다 진지해, 지금. 응.
청기 올려.
아.
아, 벌써. 청기.
이미, 여기는 이미 새우냐고, 새우.
아, 이거 힘들어.
벌써 왔어.
백기.
말이 십 킬로그램지. 저 진짜 힘들어, 십 킬로그램면. 죽어, 저거.
백기 올려. 오, 마선호 힘들어 보이는데요. 청기 백기 둘 다 내려.
야, 이거 봐.
여기까지 왔어요.
벌써 온 거야.
아, 이런 느낌 알지.
조금만 버티세요, 조금만.
백기 올려. 청기 올려.
이겨보겠다고. 어떻게든 여행은 가겠다고.
이렇게 버티면 딱 거짓말 이 상태에서 한 저 정도 무게로 이십 초, 삼십 초 지나면 다리가 들리기 시작해.
어.
나는 육 킬로그램만 떠도 이렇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게 정상인 거야. 하체까지 들린 게 정상인 거야.
아...
자, 마선호 씨.
뭐 갑자기 왜 포즈 자세, 헬스 포즈를.
뭐 하실 경고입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몸쓸 것들의 아이콘은 아이콘인데 비운의 아이콘이야.
백기.
처음에 잘하다가. 아.
백기 올려.
왜 이렇게.
아! 지금 마지막까지 선.
진짜 저 비워서 안 해서 못 이겼어요.
우승자 조진형!
야, 멋지다, 조진형!
예.
아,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조진형 씨. 아,
아유, 감사합니다.
별로 안 축하하는 아니, 아니, 멋있었어, 멋있었어.
아 진짜로.
저희가 그 시즌 투가 다른 멤버들은 다 같이 가는데 우승자는 빠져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관례죠.
그게 이제 관례잖아요. 네, 우승, 일 대 우승자는 나가고.
우승하면 나가야 되는데, 예, 네.
말을 해줘야지, 그럼 그게, 아, 처음부터 얘기 일 등 아닐 건데, 그, 아니, 왜 지금 와서 그 얘기를 하고.
네. 최종 우승을 해가지고 아, 일단은 그 여행 상품권을 받게 됐어요.
아,
예, 저희가 이제 마지막 방송에 그 여행 갔다 오는 걸 좀 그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좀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아. 지금은 안 될 것 같고, 조금 다 시월 달 돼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저희도 못 드리겠네요.
왜? 뭐라고요?
저희 증거를 남겨야 되는데
아니,
네, 저희가
당장 오늘 밤에 떠나야 돼요.
네, 떠나야 돼요.
오늘 밤에 떠나야 된다고요?
네, 지금 이거 끝나고 바로 떠나야 돼요.
자, 농담이고 그러면 시간 되실 때 아, 가족들이랑 좀 편하게 쉬다 오시고
아, 예, 시간 되더라. 예.
네.
그 또 저희가 증거를 남겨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조진형의 여행 브이로그
예.
네.
나중에 공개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몸쓸것들 아, 그동안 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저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